안녕하세요. 랜덤TV입니다. 오늘 소개할 영상은 최근 공개된 원피스 떡밥 분석 두 가지입니다. 최근 공개된 원피스 떡밥 분석 첫 번째, 괴멸한 키드 해적단과 번개의 신 토르. 원피스 1079화에서는 빨간머리 샹크스 단 한 명에게 주가가 오르던 키드 해적단이 괴멸되었습니다. 또한 도기 브로기는 키드 해적단의 상징인 빅토리아 펑크 호까지 파괴하며 많은 독자들은 키드 해적단이 원피스 쟁탈전에서 탈락했다고 보고 있는데요. 하지만 키드라는 캐릭터는 오다가 인터뷰에서 주요 캐릭터가 될 거라고 언급한 만큼 키드 해적단은 엘바프에서 괴멸되었지만 키드라는 캐릭터는 계속 등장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실제로 크로커다일은 유스타스 키드와 비슷하게 한창 주가를 올리던 루키 시절에 최강의 해적 흰수염에게 패배했는데 이후 크로커다일은 알라바스타에서 다음을 도모하는 등 해적으로서 칠무해로 이름을 알렸었습니다. 그리고 크로커다일은 알라바스타에서 루피에게 패배한 후에는 과거 꿈꾸었던 해적왕이라는 꿈을 다시 상기시키고 크로스 길드라는 회사를 만들어 활동하고 있는데요. 이뿐만이 아니라 전 칠무해 게코모리아 또한 전성기 시절의 사왕 카이도와 1대1로 싸울 수 있는 강자로 카이도와의 전투에서 패배한 후 동료를 많이 잃었지만 이후 해적으로서 부활하여 칠무해로 이름을 날렸었습니다. 이러한 정황으로 키드 또한 샹크스에게 대패하였지만 몇 번의 패배에도 다시 일어나는 루피의 라이벌인 만큼 키드는 이대로 무너지지 않을 가능성이 높으며 오다 H로는 이를 알려주듯 떡밥을 암시했는데요. 원피스 1079화 키드가 댐프 펑크를 사용할 때 이전에 없었던 숫자와 영어가 보였는데 이와 비슷하게 과거 키드가 사용한 기술 펑크 깁슨에서도 숫자와 영어가 보였었습니다. 펑크 깁슨에 적힌 숫자와 영어는 맷, 숫자 865로 원피스 865화는 엘바프가 처음 공개된 화였기에 펑크 깁슨에 적힌 영어와 숫자의 의미는 키드가 엘바프에 갈 거라는 것을 의미했는데요. 이러한 이유로 키드의 댐프 펑크에 적힌 117이라는 숫자와 T, O, R이라는 영어 또한 오다가 남긴 복선으로 무엇을 의미할 것으로 보이는데 117화는 거인족 도리와 브로기가 처음 등장하여 거인의 섬 엘바프가 처음 언급됐으며 우솝이 엘바프에 꼭 가고 싶다고 말한 화이기에 117은 밀짚모자 해적단이 곧 엘바프에 갈 것이며 거기서 키드를 만난다는 의미로 생각됩니다. 또한 T, O, R이라는 영어는 오다의 말장난으로 엘바프 거인족의 왕자의 이름이 북유럽 신화의 장난의 신 로키라는 이름이기에 엘바프에는 북유럽 신화의 번개의 신 토르가 등장한다는 떡밥이 아닐까 생각하는데요.
이처럼 현재 엘바프 왕자는 로키라고 알려졌기에 만약 토르가 등장한다면 토르 또한 엘바프의 왕자로 야마토와 비슷하게 루피와 연을 쌓는 전개로 그려지지 않을까 추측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키드는 원피스 1079화 샹크스의 대사처럼 젊은이의 성장 속도를 깔볼 수 없기에 키드는 이번에 패배로 더욱 강해질 것으로 보이며 코즈키 오뎅이 말하길 카이도를 쓰러뜨린 놈들이 후에 일어난 대해를 가르는 거대한 전쟁의 주역이라고 했기에 유스타스 키드라는 캐릭터는 여기서 무너지지 않고 대해를 가르는 거대한 전쟁에 참가할 것으로 보여 후에 키드는 엘바프에 도착하는 밀짚모자 해적단과 다시 재회할 가능성이 높아 보이네요. 최근 공개된 원피스 떡밥 분석 두 번째, 빨간머리 샹크스의 눈의 상처. 최근 원피스 1079화에서는 빨간머리 샹크스의 전투신이 공개됐습니다. 샹크스는 로저의 기술 카무살이라는 기술로 키드 해적단을 단 일격에 괴멸시키는 엄청난 강함을 보여줬는데요. 이에 많은 독자들은 이런 샹크스의 모습에 샹크스를 해적 중 단연 최강으로 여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부 독자들은 티치가 샹크스와 달리 키드와 같은 최악의 세대 삼선장 포지션인 트라팔가 로우에게 고전하는 모습을 보였기에 샹크스가 티치보다 더 강할 거라 생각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상황에서 과거 티치가 샹크스의 눈에 상처를 남겼다는 장면을 다시 주목하고 있는데 그도 그럴 것이 샹크스는 흰 수염과의 대화에서 여러 전투를 거치며 수많은 상처를 입어왔지만 검은 수염 티치가 남긴 왼쪽 눈의 상처가 욱신거린다며 자신은 방심 따위 하지 않았다고 말했기 때문입니다. 이에 독자들은 샹크스가 성장하지 않은 시절에 티치에게 당해 상처가 생겼을 거로 생각하는데 원피스 필름 레드를 기념하여 공개된 과거 장면에서 샹크스가 우타를 발견할 땐 눈에 상처가 없었는데요. 이러한 정황으로 샹크스의 상처가 생긴 시점은 19년에서 13년 전, 적어도 지금의 루피보다 한 살 많은 20살 이후에 티치에게 당한 상처로 샹크스가 성장하지 못한 상태라고 볼 수 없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저는 티치가 샹크스에게 상처를 남긴 건 티치가 샹크스보다 더 강한 인물이라서 일 수도 있지만 개인적으로 어떠한 비밀이 있을 거라 생각하고 있는데요. 그 비밀은 티치의 다른 인격의 등장으로 드레스로자에서 등장한 카벤디슈라는 캐릭터는 두 명의 인격을 가진 인물이었는데 카벤디슈가 잠이 들면 하쿠바라는 또 다른 인격이 깨어났고 하쿠바는 무차별로 사람을 베어버렸었습니다. 또한 하쿠바라는 인격은 본 인격인 카벤디슈보다 두 배는 더 강하다고 하는데요. 즉 원피스 세계관에 이러한 설정이 존재한다면 당시에도 엄청난 루키로 이름을 날렸던 빨간머리 샹크스의 눈에 상처를 낸 건 티치보다 강한 또 다른 인격일 수도 있다는 거죠.
실제로 티치의 검은 수염 해적단의 졸리로저는 해골이 3개 그려져 있어 많은 독자들은 티치가 3개의 인격을 가지고 있다고 추측하고 있고, 티치가 3개의 총까지 몸에 차고 있어 3가지 인격설에 힘을 실어주고 있었는데, 이러한 떡밥은 티치의 현상금에도 존재했는데요. 티치의 현상금은 39억 9,600만 베리로 96이라는 숫자는 고로아와세로 쿠로 검은색을 의미하며, 여기서 앞에 있는 숫자 3을 제외한 996의 고로아와세는 일본어에서 마음, 의사, 생각이라는 단어를 의미합니다. 이러한 이유로 숫자 0을 제외한 티치의 현상금에 들어가 있는 3996이라는 숫자는 세 개의 마음, 즉 세 개의 인격을 가진 검은 수염 티치를 의미하는 것으로 보이며, 실제로 티치의 현상금이 공개됐을 때 사왕의 현상금들은 전부 고로아와세로 사왕들의 특징을 나타냈었기에 티치의 현상금이 세 개의 인격을 의미하는 게 맞다면 방심하지 않은 샹크스의 눈에 상처를 입힌 건 티치보다 강력한 힘을 가진 또 다른 인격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티치는 현재 로저 이전 시대 최강의 해적단으로 불린 록스 해적단의 록스 디 지벡의 행보를 걷고 있고, 티치의 해적선의 이름 또한 샤벨 오브 지벡, 지벡의 검이라는 뜻이 있기에 티치의 또 다른 인격은 록스 디 지벡으로 생각되며, 샹크스의 눈에 상처를 입힌 건 최종적으로 티치가 아닌 록스 디 지벡의 인격이 아닐까요? 또한 쿠마의 불우한 어린 시절과 티치의 어린 시절이 비슷하고 쿠마와 티치의 외형이 비슷하게 보이는 이유로 많은 독자들은 검은 수염 티치와 쿠마가 같은 종족이 아닐까 추측하고 있는데, 만약 티치가 쿠마와 같은 종족이라면 티치 또한 쿠마처럼 비물질적인 것을 형체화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을 가능성이 크며, 원피스 세계관엔 영혼이 존재한다고 알려졌기에 티치가 또 다른 인격 영혼을 가지고 있는 것은 비물질적인 것, 즉 영혼을 형체화시켜서로 그 영혼은 38년 전 갓벨리에서 죽은 록스 디 지벡의 영혼으로 생각되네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